아 파티원이 있으니까 그래도 이제 경치들어오는 있다 여기서 캠프를 설치했습니다 여기서 캠프를 설치했습니다. 이렇게 와서 출발할게요 세번째 루트입니다 아 여기 다른 분 방송하시는 거좀 봤는데 여기가 여기구나. 이막 지붕 타고 다니는 건 제가 다른 분 방송에서 구경한 적 있거든요. 아나 이럴 때가 이제 상자 을어지 나도 모르게 싸워버네첫 번째 엘리트 상자입니다. 할게요. 앞에 좀 무시하시고, 좀 오세요. 너무 빠른데, 저기 <laughs> 앞에 그레이텍스 들고 가시는 공대장님, 너무 빠른데요. 따라갈 수가 없네, 사람들이? 어 뭔가 레전더리가 나왔다. 유동화템. 위빙에서. 어 이게 레어템 껴서 그런가? 럭템? 떨어지진 않는다. 앞에 있는 목대 잡고 상자 먹을게. 정신 없다. 사람 많아가지고. 쓰면은 일둘 몬스터 까지는 텐트 운영 안 하고 그냥 쭉 가겠습니다. 역시 이렇게 하는 게어 보조목이 숙련도 올리기 좋은 것 같아요. 워낙 인원수가 많으니까. 아이템 오우성, 파밍도 파이팅. 하고 제가 한 57부터 59까지 막머스켓하고 보호한다고 레벨업 속도도 좀 느려지고 했는데 빨리 만렙 찍고 런하면서 같이 보조무기 찍는 게더 이득이겠네요 뭐 1렙짜리 들고 가면 너무 그렇겠지만 저는 그래도 다십몇렙 정도 어 뭐야 또뭐 여기 있어 순간이동 된거 같은데 지금 뭐지? 아, 성능도 진짜 쭉쭉 오른다. 이렇게 하니까. 여기도 엘리트 상자네요. 일단 최대한 안 까먹고 엘리트 상자 먹을 때는 맵 열어서 미니맵을 조금 남겨둘게요. 어, 나중에 제가 뭐 루트별로 조금 잘라가지고 유튜브에 올리기도 하겠지만 이걸 막 제가 중간 중간 잘라서 편집하는 거힘같고 힘들 거 같고, 같고, 약간 루트마다 약간 풀영상으로 올릴 것 같거든요. 여기까지. 사람 많다. 바신 분은 여기서 봐야지. 또하 오셔서 일반 박스 갖고 보스 때릴게요. 이 앞에 보스인가 보네요. 바신 아, 뒤에 보스 때리러 갈게. 보스 밖에? 어? 굴러왔어 방금 방금 돌 굴러왔는데 내 오른쪽으로? 보스 피채우는게 있나? <목소리> 어우 너무 가까이서 쫄았다 어, 저도 이거 해보고 싶은데? 어, 어, 캐니까 또 여기 엘리트 상자가 보스는 그냥... 여기 위치는 여기네요. 여기가 보스랑 마지막 엘리트 상자 있는 위치였습니다. 무시하고 그다 올라갈게요. 어, 오 여기 뭐지? 뭐야, 뭔지 몰라도 나 때려가지고 <laughs> 안으로 숨었어요. 이 바로 안으로 들어가서 스 할게요. 이 앞에 또 보스가 있나 보네요. 뭐또굴돌 굴러 왔다. 먹고 하는 거 맞나? 때리고 먹는 거 같은데. 누구 드시길래 먹고 하는 건줄 알고. 처음에 먹다가. 여기도 엘리트 상자가 있네요. 쓰면 없어, 이걸 계속 해야 되는 이유가 아이템을 먹을 때 어... 그 워터마크라고 해가지고 내가 그 먹은 아이템 중에 제일 높은 기어스코어로 워터마크를 한게 찍히는 개념이래요 뉴오드가 그래서 만약에 520짜리 아이템을 먹었다 그럼 그 다음에 그 몬스터 를 잡을 때는 더 높은 아이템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. 무조건 제일 센 몬스터 잡는다고 최고 아이템이 떨어지는 개념이 아니란 거죠. 그래서 이걸 이렇게 계속 런을 해가지고 내 워터마크를 점점 올리는 거예요. 저는 지금 뭐한500 정도 되는 템 끼고 있으니까 저는 500 언저리 템이 나오겠죠? 근데 처음 돌 때는 뭐 500, 그 다음 돌때 510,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개념이래요. 근데 그 워터마크가, 어, 꼭 아이템을 죽지 않아도 된대요. 그냥 내가 잡아서 몬스터가 나오면 그게 자동으로 워터마크가 찍힌다는 거 찍힌다고 하네요.라고 이제 고수분들이 <laughs> 하드 유저분들께서 알려주셨습니다. 박스드고 어퍼 안쪽에서 자살하셔야 됩니다. 아래쪽 말고 여기서 자살을 한번 하나봐요. 하신 분은 다시 쉘터들 마운틴 왼쪽 아웃포스트 여기도 상자 없고 위치는 여기네요. 다음에 자살하러 간다고 합니다. 그 돈은 중간에 뭐 질문하실 거 있으면 하셔도 돼요. 그 지금 공대장 봐주시는 분께서. 그 방송중에 질문같은거 있으면 마이크 켜고 말하, 말해도 된다고 하셨기 때문에 네 혹시 궁금한거 있으시면 제가 전달해드릴테니까 잠깐 이게 죽으러 가는건가? 어 인원이 갈리는건 뭐지? 일단 여기서 자살? 하시고 아포스트에서 위쪽 문으로 나오시면 됩니다. 해봤는데 이렇게 용암이나 상자 먹는 건 처음 봤어요. 아, 뭐가 너무 많아. 여기서 이제 나중에 쓸만한 거 분별해가지고 사용하거나 경매장에 올리, 올리겠죠. 다 500만 나오네. 500, 501, 505 이렇게 나오네요. 505, 501, 503, 지금 보면 500, 501, 505, 이렇게 나오는데, 어, 다음, 다음 파에서 먹는 건 이거보다 조금 더 높게 찍힐라나? 아무튼 뭐 보겠습니다.